1등 시민, 그 농사 아니여?
이거 안 될 것 같아.
어제 하다가 바로 골아 떨어지고 사고 나가지고.
알려줄 테니까 일단은 농사를 좀 해봐.
왜 아니 그 가는 사람 왜 이렇게 잡으세요? 저 도로 운전하다가 그쪽을 쳐버릴 수도 있어요. 아, 아니, 아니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, 아, 저
어때요? 할미 펀치 맛이 어때요? 할미 약손 먹고 정신 번쩍 드는 거 아니여?
아니 여기 그 막 왜, 예, 예, 예?
이제부터 니들 이름은 춘식이여. 이리와. 농사는 짬순이여. 짬이 안 차면 콤바인을 타고 다니다가 600만 원 정도 만졌다 싶으면 트랙터 몰고 다니는겨. 알겠어?
저 어제 트랙터 몰고 다녔는데요.
또 할미 약손 맞고 싶어.
그 기름통 구매는 어디서 하는지 아는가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짬순이요, 짬순.
구매 제가 알기로. 네, 네네.
잠시만요, 잠시만요. 할 수 있을까요?
아, 냠냠씨.
푸시.
저 전화번호 좀 주시겠어요?
그 혹시 푸악씨님 여기랑 커넥션 있으신 분 아니죠?
열심히 일하시네.
고마워.
저 여기 그냥 농사일 좀 했었어요.
이 녀석 도망가려고 하면 그냥 멀리채 끌고 멀리채가 없군요.
예?
미안해. 멜빵 끌고 와. 알았지?
아, 도망가자 그러면? 네, 알겠습니다.
아니야, 아니, 아니.
푸시. 우리 노예 잘 부탁해.
네.
고마워.
농장 입구로 들어가 가면은 그
네, 여보세요.
푸시.
아, 쌀냠냠씨.
저격봉 있는 데 있어요. 건물 안으로.
1등 시민 하오카오 씨가 그 편의점 타가지고 뒷문을 찾고 있었어요.
아이고, 제초기로 눈썹까지 밀어버려야겠네, 그거.
뒷문을. <laughs>
다시 오면 눈썹 밀 준비다요.
예.
예?
멀리도 없는데 이제 눈썹까지 없어지겠네.
안 돼! <laughs>
아니, 못 보는 사이에 춘식이가 늘었어.